탄력성 파트는 중요하기 때문에 한 번 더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를 풀어보니까 느낌이 어때요? 쉬웠습니까? 어려웠습니까? 이 시험 문제는 감정평가사 기출문제입니다. 별거 없죠? 그럼 현실적으로 따져보면 공인중개사 시험 문제보다는 감평사 시험 문제가 level up 되어 있다는 것은 동의하시는 거죠. 근데 그런데도 수준은 이 정도 수준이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시험 딱 끝나고 2년 정도 준비하시면 감평사 무난하게 합격할 겁니다. 자, 시작합니다. 탄력성 틀린 걸 찾아라. 그 전에 문제를 다시 한번 보세요. 수요와 공급의 가격 탄력성이라고 했는데 탄력성 크게 두 가지입니다. 수요의 탄력성도 있고 공급의 탄력성도 있고. 근데 수요의 탄력성은 세 개입니다. 공급의 탄력성은 한 개입니다. 수요의 탄력성은 수요의 가격 탄력성, 소득 탄력성, 교차 탄력성이고 공급의 탄력성은 가격 탄력성밖에 없어요. 따라서 수요의 가격 탄력성과 공급의 가격 탄력성은 99% 동일해요. 그럼 1% 차이가 뭐냐? 그거는 수요의 가격 탄력성에서는 수요량, 공급의 가격 탄력성에서는 공급량이라는 단어를 사용한다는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냥 수요 공급을 아예 무시하면 돼요. 그냥 양이다. 가격과 양의 관계다. 따라서 문제가 이렇게 출제되더라도 우리가 읽을 내용은 가격 탄력성 틀린 거 찾아라. 끝. 자, 갑니다. 동그라미 1번. 측정 기간이 길다. 다른 말로 바꾸면 장기. 수요이든 공급이든 장기일수록 탄력적입니다. 동그라미 2번으로 가겠습니다. 공급의 탄력성은 수요의 탄력성은 소비자가 선택의 폭이 클수록 탄력적이고요. 공급의 탄력성은 생산이 가능할수록 탄력적입니다. 다시 수요는 소비자 입장에서 볼 때 선택의 폭이 클수록, 그것을 예를 들어 봐라고 한다면 대체재 용도 다양, 용도 전환, 용이 세분화, 주거용, 장기. 반면에 공급 측면에서 공급의 탄력성이 커지려면 생산이 가능하면 돼요. 그럼 동그라미 2번을 보세요. 생산 요소를 쉽게 얻을 수 있답니다. 그럼 이거는 생산이 가능하다는 겁니까? 생산이 어렵다는 겁니까? 생산이 쉽다는 얘기겠죠. 따라서 탄력적이다. 동그라미 3번으로 갑니다. 어떤 문제죠? 비비. 앞에 비는 비탄력, 뒤에 비는 비례. 우리 지난 시간에 했습니다. 무엇이 비례한다는 거죠? 가격과 수입이. 그럼 첫 번째, 이런 문제를 만났을 때는 탄력성을 먼저 결정하라고 했습니다. 비탄력적입니다. 그럼 우리가 기억하는 조건에 부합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임대료, 가격은 상승했답니다. 수입은 증가.
동그라미 4번으로 갑니다. 가격 탄력성이 0이다. 앞서 전제했듯이 앞에 수요냐 공급이냐 아예 보지 말라고요. 결론이 똑같기 때문에. 가격 탄력성이 무한대다. 무한대면 뭐라 그러죠? 완전 탄력. 0이면 완전 비탄력. 완전 비탄력이 되면 그래프 형태는 어떻게 됩니까? 수직. 동그라미 5번. 자, 여기서 키워드 하나를 좀 체크합시다. 일단 틀린 거니까 답은 4번 됩니다. 5번 갑니다. 제품의 가격이 가계소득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작다라는 말은 사치품을 말합니까? 필수품을 말합니까? 그렇죠. 필수품입니다. 그러면 이 필수품이라는 말을 잘 생각해 봐요. 필수품은 가격이 변하면, 가격이 up down, up down, 가격이 변하면 필수품의 수요량이 많이 변합니까? 적게 변합니까? 적게 변하죠. 다시 말하면 필수품은 반드시 필요한 재화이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가더라도 살 수밖에 없고, 내려간다고 해서 또 그렇다고 엄청 많이 사는 것도 아니고, 그죠? 따라서 탄력적인 것이 아니라 비탄력적이다. 정확한 표현입니다. 따라서 답은 4번 됩니다. 이렇게 해서 탄력성 개념을 마무리하겠습니다.